고맙습니다. 근데 이 노래가 지금 우리 품바님들 사이에서는 많은 분들이 지금 부르시면서 알고 계시는 노래입니다. 이 가수분들이 왜 그겨? 나도 오늘 처음 받았어요. 근데 충주에, 충주에서 이런 거 처음 받았어요, 정말. 네, 어, 오, 그죠? 네, 요즘 애들 다들 현, 어려우시죠? 근데 이렇게 그래도 충주, 어, 네, 장구 다 쳤어요. 어, 괜찮아요. 이제 장구 끝났어요, 나. 우륵문화제가 그래도 이렇게, 어, 코로나가 저기 해줘서
대표, 에이!
우륵문화제가 이렇게 삼 년, 어, 저게 삼 년 만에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저게, 어, 열려서 참 다행입니다. 그렇죠? 자, 이런 문화재들이 이렇게 축제가 열려, 열려야만이, 어, 이렇게 상, 어, 바꾸자고? 가만있어 봐. 이건 한 개고 그건 두 개잖아. 가만있어 봐.
바꾸는 게 나아.
어? 두 개가 낫지?
빨리 바꿔.
내놔, 그거. 근데요, 단장님이요. 나는요, 근데 난 짝수를 별로 안 좋아해. 한 개 더 있어야 돼. 어. 자, 그래서 말인데.